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오늘 12월 8일 목요일입니다. 아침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여기는 그 아산시 인주면, 네, 도로인데요. 제가 그 어제 창원에서 실었던 야상 당진으로 그 내려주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뭐 지금 현재 8시 58분인데 8시 30분 이후로 내리면 된다 해서 집에서 여유있게 왔습니다. 뭐 보니까 날씨가 굉장히 뭐 추울 줄 알았더니 그렇게 춥진 않지만은, 네, 굉장히 하늘이 맑고 깨끗합니다. 네, 오늘 뭐 기분 좋게 일을 나선 것 같아요. 뭐 오늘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지만은 여러분들도 새벽같이 달려가는 우리 화물차 우리 사장님들, 네, 요즘은 참 안전에 최대한 신경을 써야 되겠죠. 제가 어제도 뉴스를 봤는데 그 블랙아이스, 네, 새벽길을 달리다 또 아침 일찍으니 이 도로에 그 아이스가, 얼음이죠. 살얼음, 네, 살얼음이 깔린 데 달리다가 브레이크 밟고 해가지고 차들이 이 추돌하고 또 충돌하고 또 사망까지 하셨더라고요. 네, 우리 화물차 우리 사장님이시던데 정말로 애석합니다. 여러분들 참 그 겨울이 시작될 때 우리가 자칫 그 방심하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이런 사고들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새벽길을 운전하신 분들, 해가 뜨기 전에 운전하신 분들, 네, 블랙아이스, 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뭐 블랙아이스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도로가에 검은 살 얼음이죠. 쉽게 말해서, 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산 그 모퉁이 그늘진 지역을 통과한다든가 또는 그 다리 교각이죠. 다리를 통과한다든가 또 통과하기 직전, 통과한 후 뭐 이런 쪽에 굉장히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아이스가 깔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살짝 커브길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사전에 그런 것들은 그런데 그 도달하기 전에 예, 감속을 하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한꺼번에 브레이크를 절대 밟으면 안 되시고요. 네, 이렇게 더블 브레이크를, 네, 서서히 밟아서 감속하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입니다. 네, 뭐 제 말이 다 옳지는 않겠지만은 여러분들도 그 인터넷상으로 찾아보면은 블랙아이스의 의미를 여러분들 잘 아시고 또 그 동영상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시청하시고 해서 체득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그 화물 영업을 하는 우리 사장님들 급하게 서두르잖아요, 사실. 네, 그렇기 때문에 분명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고, 특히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발생해요. 네, 화물차를 운행 안 하시다가 하시는 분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하시는 그러한 우리 사장님들이 거의 다 이제 초보자시고 준비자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겨울철 대비로 이러한 그 운전 하는 그러한 사고, 다발 사고 되는 것들에 대해서도 인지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짧게 제가 오늘 아침에 그 블랙 아이스가 생각이 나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뭐 이제 제가 내리려면 한 20분 남았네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 뭐 오늘 어떻게 일이 펼쳐질지 잠시 후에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물건을 내려주고요. 네, 그리고 제가 당진시 신평면 쪽에 와가지고 제가 지금 차를 주차시켜 놓고 지금 콜을 대기하고 있어요. 네, 벌써 10시 27분입니다. 네, 내가 저쪽에서 한참 기다렸다가 이쪽으로 이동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콜 잡는 그러한 영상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택 포승에서 화성 마도 가는 게 55,000원. 지금 뭐 다 단가들이 낮습니다. 뭐 마도까지는 36km 갈만한데, 예, 오후 1시 30분 사이네요. 그러니까 내가 갈 수 없죠. 예. 아, 잘 잡아야 될 텐데. 제가 지금 스마트 배차까지 놨어요. 네, 경기 지역 10만원 놨는데 좀 당겨서 9만원까지 놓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남 7만원, 그 다음에 충북 10만원 했는데 청주 간다고 생각하고 8만원까지, 대전 10만원 했는데 대전 서구 대덕까지 생각하고 9만원, 네, 서울 11만원, 12만원 내가 놨습니다. 네, 그리고 스마트 배차 설정을 하고 한번 대기하겠습니다. 네, 경기 송악에서, 당진 송악에서 김포 양촌 가는 게 1톤 이하 9만원, 122km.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안 가겠습니다.
네, 다시 제가 스마트 배차를 온시키고 실행하겠습니다. 이게 카고였습니다. 광주 초월 9만원. 청북을 경유하면서 검수입니다. 안 갑니다. 네. 검수하는 것은 또 중간에 한번 검수하고 또 가서 검수하고 시간이 많이 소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스마트 배차 두 번 먹혔습니다. 예, 다시 한번 스마트 배차. 네. 3만원짜리 4만원짜리 있습니다. 이거 내가 이거 경기 지역은 5만원 이상, 충남 지역도 5만원 이상, 충북 지역은 6만원 이상, 대전은 한번 8만원 이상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경기 지역 포천 가산까지 8만원인데 이건 너무 135km. 예. 포천 가산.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포천 가산이 135km가 나오면은 8만원이면 타산이 안 맞습니다.
포천시 가산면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실제 거리는 155km 정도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돌아갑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쭉 한번 보고. 아산 선장면에서 안성 가연동 가는 거 보일러 뭐 65km에 5만원 갈 수도 있지만은 그냥 안 가겠습니다. 예, 보일러 뭐 실어가지고 이거 수작업입니다. 보니까 예. 짧은 거리면서 단가가 수작업이고 하면은 뭐 그렇죠. 보일러는 제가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합니다. 가득 싫거든요. 나머지 콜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내 주변 35km 지점에 제가 원하는 방향 났는데 8개밖에 없어요. 온콜을 한번 볼게요. 온콜도 뭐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살아있는 것들은 지금 거의 다 단가가 지금 낮아요. 예. 그리고 좀 저한테 좀 거리 좀 멀리 좀 있고, 네, 30km 났나? 참 그렇네요. 예, 34km 났는데 30km 놓고 5만원 이상만 났습니다. 대전, 충북, 충남, 경기, 경기남 이렇게 해서 이천 하이닉스 7만원 나왔는데 예, 땡. 똑같이 24시하고 거의 비슷하게 다 오다가 똑같이 올라왔어요. 요즘 그 오다들이 어떤 어플이든 간에 예, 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 큰 의미는 없는데 간혹 한 번씩 예, 한쪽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단가 좀 나간 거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이 화물콜 연합. 네, 제가 검색 조건을 1톤으로 놓고요. 예, 상차지 경기, 충북, 충남 놨는데 충북 빼고 경기하고 충남만 상차지 한번 놓고, 그 다음에 하차지는 경기, 강원, 충북, 대전, 충남, 세종 뭐 이렇게 놓고 진행을 한번 했습니다. 40km 잡고. 그랬더니 지금 딱 하나 떴어요. 12시 이후에 지금 있는 거예요. 예, 12시 이후에 상차하는 거. 평택 신장동에서 포승 가는 거 16km 3만원.
자세한 것들이 나오죠. 예, 카고입니다. 그래서 스티커 부착 차량은 300원, 표준 요금 회원은 500원, 예, 차후에 또 가입하게 되면은 900원, 이렇게 차 등에서 정보 이용료를 월 이용료 없이 구분해서 부과를 합니다. 그래서 화물콜 연합 스티커를 부착하면은 한 콜당 300원씩입니다. 네, 그리고 스티커를 부착하지 않으면은 당진에서 논산, 팔레트 2개, 예, 전체 한번 가봅니까? 아, 참, 이거 11만원 도전? 네, 좋습니다. 잡았습니다. 어떻게 된가? 논산 연산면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논산 연산면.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제가 지금 오전 시간도 다 돼서 딱 1시간 딱 26분 걸리네요.
논산시 연산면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111km. 예, 운송료
당진 영덕 고속도로, 천안 논산 고속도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11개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전에 제대로 한번 가기 위해서 제가 시도 한번 해봅니다. 네, 잠시 뵐게요. 네, 당진 숭선면에 제가 물건을 실러 왔습니다. 네, 논산에. 아, 그런데 1톤 부른 게 아니라 4.5톤을 불렀다는 겁니다. 예. 보니까 물건이 그 쇳덩어리예요. 투파렛. 네, 쇳덩어리 투파렛인데 낮은 건데 4.3톤이나 된다네요. 그래서 제가 주선 쪽에 연락했더니 자기들은 그렇게 전달을 받았다는 거예요. 1톤으로. 아, 기가 막혀서. 그래서 제가 회차로 그 챙겨 주십시오 했더니, 아, 이게 선착불이어 가지고 본인들이 회차로를 못 챙겨주고 저보고 여기 화주한테 선착불을 달라고 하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니 이거 문제 가지고 제가 회차비 얘기하면은 잘못하면 싸움 난다. 그러면 주선사가 그쪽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라 했더니, 아, 자기들은 개입을 안 한다는 겁니다. 이야, 참 기가 막히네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우리 그 화주님한테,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래서 여차해서 이럴 때는 제가 회차료를 받아야 됩니다. 네. 뭐 그쪽하고 통화를 또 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더만은 통화하더만은 저보고 전화를 하라고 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또 내가 주선사 쪽에 전화했더니 제 전화를 안 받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 이 사장님께서 4.5톤으로 배차를 냈다고 하네요. 예, 다시. 그래가지고 이제 그 4.5톤, 5톤 차가 이제 들어온다고 연락이 왔는데, 어차피 선착불이면은 제가 그랬습니다. 사장님한테. 사장님, 저쪽에서 제 전화를 안 받으니까 아마 이 운송료도 분명히 선착불 맞습니까? 그랬더니 그렇대요. 그러면은 그 4.5톤에 관계된 운송료를 달라고 하시면은 10,000원을 빼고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예. 그래서 그랬더니 사장님이 오, 그렇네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
네, 그래서 선착불에 관계된 그 회차료, 이거 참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이 저한테 이제 회차료 주고 그쪽 4.5톤에 관계된 그 운송료 줄 때, 그 업체 쪽이 줄 때 10,000원 빼고 달라고 제가 이야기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하겠죠. 뭐 그것을 이제 알아서 뭐 하겠죠. 아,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뭐 운빨이 없네요. 예, 벌써 11시 20분인데 오늘 오전에 뭐 땡 쳤어요. 24시 콜 이쪽에 한 금방 35km 봤는데 하나도 안 나와요. 예, 어떻든 간에 하나는 잡고 이동해야 될 텐데 오늘 뭐 첫 스타트부터 이렇게 일이 꼬입니다. 네, 잠시 뵐게요. 네, 현재 시간이 11시 37분입니다.
500m 앞 당진 IC 서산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 겨우 하나 건졌어요.
이어서 100m 앞 우회전입니다.
예, 뭐 이 근방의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바로 상차한 것도 아니고요. 그 예약콜 1시 30분에 네, 출발하는 그 콜을 잡았어요. 네, 예산 그 응봉면에서 세종 가는 콜, 네, 그것도 이연물.
300m 앞 당진 IC 서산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0m 앞 우회전입니다.
하도 콜이 없어가지고 제가 2시간 정도 남은 콜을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서서히 그 응봉면 쪽으로 이동하면은 거의 한 40km 정도 이동을 합니다. 네, 거리상으로는 그렇지만은 움직이는 시간은 약 한 40분 정도 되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0m 앞 우회전입니다.
예, 그래서 그쪽 가서 점심 느긋하게 먹으려고요. 예, 그냥 잡았습니다. 그냥 뭐 또 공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주변 뭐 30km 났는데 하나도 없고, 또 뭐 정말로 이거 뭐 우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그렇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다른 분들은 어떤가 모르겠는데 오늘 정말 이렇습니다. 예, 9시 20분은 5, 25분쯤인가 내가 내려주고, 또 하나 그 캔슬 맞고, 예, 그냥 집에 들어가려다가 그래도 뭐 나왔는데 그냥 갈 수가 있냐 싶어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거, 더 여유를 제가 부리기 위해서 멀찌감치 떨어진 것이지만은 또 타당한 운송료고 해서 이렇게 1시 30분 걸 잡았습니다.
3.4km 앞 사고 까지 직진입니다.
예. 무게는 한 300kg 정도 되고 두 팔렛이라니까요. 뭐 이연물입니다. 그래서 세종에 갖다 주는 거니까 오전 오후 한 3시 정도 되면은 첫 번째 콜이 끝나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좋겠습니다. 네. 잠시 다시 한번 뵐게요.
네, 예산 삽교까지 예, 와가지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방금 물건을 실었습니다. 예, 원래 1시 30분인데 제가 한 15분쯤 도착해가지고요. 예, 바로 실었어요. 예, 물론 여기서 제가 들어오기 전에 그 삽교 그 시장통에 가서 네, 소머리 국밥을 먹었는데 아이고, 예, 솔찬히 맛있습니다. 예, 그래서 꼭 여러분들 그 예산 삽교 오시면은 시장통에 오셔가지고요. 네, 소머리 국밥 반드시 꼭 드셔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비를 바로 찍었는데 1시간 6분 걸리네요. 네, 도착 시간이 2시 33분입니다. 네, 오늘 지금 첫 콜입니다. 네, 여지껏 제가 아침에 그 오전에 나와가지고, 예, 오전에 그 첫 콜을 안 해본 적이 없는데, 예, 딱 2년 만에 처음으로 오전에 콜을 못 잡아봤습니다. 네, 예, 아까 캔슬되는 바람에, 예, 그러게 됐습니다. 여기 원래 두 팔렛인 줄 알았더니, 예, 한 팔렛으로 만들었다네요. 예, 뭐 완전히 밀봉돼 가지고, 그 위험물이다 보니까 그 액체 같습니다. 그래서 통으로 돼 있어서, 안전하게 그 wrapping을 잘 해냈네요. 네. 그래서 위험물 이런 것들은 사실 취급을 또 잘 해야 되니까 실어준 사람 또 싣고 가는 사람 뭐 다 확인하고, 예, 안전하게 운송을 해야 되겠죠. 예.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어려운 난관을 지금 뚫고 첫 그 콜을 지금 오후 지금 1시 28분 돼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만만치 않네요. 가면 갈수록요. 예. 아이고 참 이거 어떻게 그 극복을 해야 될지 난감합니다. 작년에 그 12월 달은 이렇지 않았는데, 아, 정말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콜 배차 건수도 차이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운송료도 차이가 있고, 어떻게 서로 서로 이렇게 살아갈 방법들을 찾아야 될 텐데, 전체적으로 경기가 참 좋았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좀 못내, 예, 아쉽습니다. 여러분들도 굳건하게 한 땀 한 땀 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오후에 제가 어떻게, 예, 플레이가 진행이 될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세종에 위험물질은 내려드렸습니다. 아, 보니까 거기 뭐 S땡 반도체 그 만드는 회사인데, 출입 절차상, 네, 핸드폰에 그 카메라 밀봉당하고 해가지고 내리는 사진을 못 찍었어요. 예.
그 내리고 나서 바로 나와가지고 제가 그 청주 그 휴암동에서요, 네, 말통 12개, 예, 평택 가는 게 있어가지고 내일 착입니다. 네, 그거 제가 잡았습니다. 실로 갔더니, 예, 말통이 하나씩 하나씩 있는 것이 아니라, 예, 팔레트 돼 있더라고요. 그러시면서 그 지게차로 실으시면서, 지게차 아니고 그냥 까득이 하시려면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네, 그래서 아유 됐습니다. 그냥 지게차로 실어 주십시오. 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혹여 다른 거 싣고 가게 되면은 말통 까도 됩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네, 아유 참, 지게차 하시는 분이 참 배려까지 이렇게 깊게 신경을 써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내일 아침 8시까지 아마 공사 현장에 내려주는 물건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공간이 뒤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어차피 뭐 내일 차 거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뭐 당착은 없어요 이제. 그래서 눈여겨봤는데 한 두 개 나타났었습니다. 예, 나타났었는데 그 내려주는 그 시간이 동일해 가지고 주춤주춤 거리다가 다 뺏겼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마음 편하게 오늘은 첫 콜부터 말썽을 피워가지고 겨우 오후에 이제 일을 시작한 거나 다름없으니까 마무리 짓자 뭐 이런 마음으로 이제 가볍게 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고속도로 타지 않고요. 그냥 국도로 타고 가면서 혹여나 또 압니까? 네, 그래서 그거 보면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빨리 영상을 끊어야 <laughs> 예, 혹시 이제 콜 한번 쳐다볼 수 있을 시간이 될 것 같아서 마무리 멘트를 빨리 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들었어요. 네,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일하시면서 여러 상황들이 있습니다. 네, 그 상황들마다 적절하게 잘 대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설령 조금 언짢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털어버리고요. 마음속에 두지 마시고 하루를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오늘 좀 언짢은 거 있었지만은 그냥 털었습니다. 네, 털고 가볍게 올라갈 예정입니다. 예, 여러분들 내일은 또 이제 주말 시작하는 날 아니겠습니까? 네, 마무리하기 전에 잘 하셔서 주말간에 잘 쉬시고요. 저는 뭐 내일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전에 일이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일 모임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쪽에 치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여 제가 또 영상거리 있으면은 굿데이 라이프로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행복하세요.